상태는 뭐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대신에 싸게 가져왔어요. 엄청 싸게 가져왔기 때문에. 좋은데 와, 짬띠. 한국에서 영상 봐주시는 분들한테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거기에 제가 기부를 좀 했어요. 기부를 좀 하고, 저 아는 동생이 이제 여기 돈을 저한테 줬어요. 좋은데 또 기부했습니다. 그 돈도.
이도 고장나죠.
아니, 그게 고장난 게 아니고 마누라가 핸드폰에 한번 꽂아봐봐. 마누라가 되는지 안 되는지, 소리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
이게 원래 쓰다 보면 한쪽이 항상 고장나고 안 들려.
아니, 그거는 근데 이게 지금 내 거는 안 되거든. 이게 고장난 게 아니고 이 핸드폰이 지금 안 된다니까.
들린다.
들리지?
응, 들려.
자, 내 거 꽂아봐봐. 이게 밑에 고장났다니까. 이게 한번 잠깐만 꽂아봐봐. 자, 해볼게.
네. 들린대 왜? 다 들려?
들리나?
왜 그래?
어?
응, 다 들린다 왜?
어? 내 왜 안 들리지?
귀 안 들려?
들린다. 집에서 안 들리더라고. 왜 안 들리지? 괜히 갈 뻔했네. 아까 집에서 안 들리더라니까, 진짜로. 이제 되네. 아, 이게 수리하러 가려다가 이제 다시 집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수요일로 가다가 나 생각 헤드폰이 뭐 문제나 싶어서 아까 또 안 들리니까.
아니, 안 되더라고, 이게 아까는.
네.
왜 안 됐을까?
안 돼.
다른 핸드폰은 되던데, 이게 안 되더라고.
아.
저는 아직 이거 쓰고 있거든요. 이게 편하긴 편하더라고요. 블루투스는 충전해야 되고, 뭐, 그래가지고, 아직 쓰고 있습니다. 저번에 한국 갔을 때, 그 지하철 탔는데, 야, 이거 꽂으려니까네. <laughs> 저 혼자만 이게 <laughs> 이렇게 연결해갖고 꽂고 있더라고요. 조금, 좀, 이상하던데, 이거 고치러 남는데 <laughs> 다시 가야 됩니다. 그래. 그래, 그래.
남편이 장도 좀 필랑하죠. 돈 좀 바꿀까 동네 여기에.
바꿀래.
네.
저 밑에 제 집에.
네.
저는 일하러 가고 집사람은 친구 만나러 갑니다. 앞에 자주 모이는 세 명이 있거든요. 아는 언니, 그 다음에 친구, 외국인 노동자 시험 합격해가지고 <laughs> 못 간 게 아니고 안 간 친구, 그 친구 딱 이렇게 세 명이 항상 모여요. 오늘 모인다고 연락 와가지고 거기 데려다 주고 저는 일하러 갑니다.
간다.
안녕하세요. 예. <laughs> 자, 일로 와야 되는데. 매입한 차 시트가 안 좋아가지고 차 시트 하러 왔습니다. 다 헤어져 가지고 시트를 다시 해야 됩니다. 아, 여기는 차 시트 전문으로 하는 데입니다. 여기 저 앞에서 중고차 거리거든요. 영업하는 저희들 이제 차 시트 하는 데입니다. 다 뺐고 상태는 뭐 그렇게 뭐 좋은 편은 아닙니다. 대신에 싸게 가져왔어요. 엄청 싸게 가져왔기 때문에 일단 시트를 내려놓고 또 이 외판이 지금 굉장히 안 좋거든요. 정리를 좀 해야 돼요. 이것도 떼가지고 정리를 해야 되고, 이것도 깨졌고, 이제 차를 이제 만들어 봐야죠. 위에는 깨끗해요. 위에는 깨끗하고 지저분한 거 빼고는 뭐 다른 건 없습니다. 사고는 없고, 일단 뭐 열심히 차를 깨끗하게 만들어 봐야 되겠습니다. 이거 만들어서 팔아야지 돈이 되는 거거든요. 무거운데, 와, 짬띠. 예. 이거도 지금 안 좋긴 안 좋은데, 이걸 제가 빨리 판단해야 되거든요. 이거를 드러내느냐, 여기에 새로운 거를 갖다 놓느냐. 어? 아, 이게 엄청, 이게 위에 덮었네요, 이거를. 시트만 이게 얹어가지고 이제 갑니다. 이거 해가지고 리행해라.
예, 이거.
리행하고, 이거 짜오해라.
네.
어? 필요 없다. 짜오하고, 트남.
남.
트남하고. 여기, 니어. 니어도, 어? 하고, 니어도 떼고, 트남.
남.
요래.
알았어요.
니어 해야지. 니어 하고, 니어 깨졌다, 이거. 값.
네.
니어도 주절하고.
이거.
아, 이거 어떡하고, 이거 띄어 대라. 아니? 그거 해.
남.
트남 해라. 도색하고. 차 만들어 봐야지, 이거. 어? 이게 없는데. 이거는 나중에 내가 할게.
네.
이게 지금 빠져가지고.
시트 깨끗하게 하고 하면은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며칠 걸리노? 이틀? 2ថ្ងៃ 3ថ្ងៃ 2ថ្ងៃ 맡겨놓고 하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또 한번 와야 됩니다. 제가 중간에. 아, 이거 됐네. 이것도 해라. 조금 해라. 날이 더워가지고. 밑에는 뭐 지금 할 게 있는가 모르겠어요. 보고. 이 정도면 아마 청소만 해도 됩니다. 아들 학교 마칠 때 다 돼가지고 다른 데 가기는 좀 어렵고 혼자 커피숍에도 가기도 좀 그렇습니다. 제가 여기 살면서 일도 좀 하고 지금 유튜브도 하고 또 유튜브 수익이 있어가지고 생활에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고 영상 봐주시는 분들한테 너무 고맙게 감사하게 제가 항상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은 대부분 다 한국에서 다 봐주십니다. 한국에서 봐주시는 분들이 한 95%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미국에서도 한 3% 정도 봐주시더라고요. 한 2% 정도는 뭐 이렇게 동남아에 계시는 한국 분들이 대부분 다 보세요. 한국에서 영상 봐주시는 분들한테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뭐 제 생활에 대한 도움도 좀 되고, 또 영상 봐주시는 분들의 어떤 보탬이죠. 보탬이라서 제가 조금 기부를 좀 하고도 있어요. 뭐 많이는 못하지만 조금이라도 기부를 하고, 제가 10월 달에 한국에 그 이주민 센터라고 있습니다. 거기에 제가 기부를 좀 했어요. 기부를 좀 하고 11월 달에 그 이주민 센터에서 하는 행사에 제가 또 참석도 했고, 참석해 가지고 밥도 맛있는 거 먹고 기부도 좀 <laughs> 조금 이제 그 밥값만 제가 드리고 왔어요. 제가 여기 있으면서도 캄보디아 분들한테 조금씩 도움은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영상으로는 못 만들었어요. 만들기도 좀 그렇고, 어려운 분들 이렇게 좀 그런 내용이 나가면서 도와드린 게 좀 그렇더라고요. 사실은 전에 제가 길에서 힘들어하던 가족 제가 도와드린 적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분들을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이분들을 이용해서 콘텐츠를 만든다는 게 저는 못 하겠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또 제가 여기서 다른 방법으로 제가 이렇게 조금씩 계속 기부는 하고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게 전부 다 영상 봐주시는 분들의 그 수익이고, 그 수익 일부를 항상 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조금 조금씩 제가 기부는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앞전에 제가 11달에 한국 갔을 때도 저 아는 동생이 이제 여기 닉네임이 <laughs> 봉기라는 친구가 이게 댓글을 한 번씩 달 때가 있어요. 뭐 형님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그 친구한테 제가 선물 한 개 했더만은 돈을 저한테 줬어요. 제가 그 돈을 덜컹 받았습니다. 받아가지고 좋은데 또 기부했습니다. 그 돈도. 그 동생한테 전화했습니다. 좋은 데 썼다. 너는 좋은 데 썼다. 이렇게 얘기했고, 제가 왜 이런 얘기를 말씀드리냐면은 <laughs> 제가 애들 골프 치고 여기서 나는 어떤 그런 인식도 없지 않아 있거든요. 제가 참 제 자신이 좀 쑥스럽고 민망하고 그래요. 하지만 제가 더 열심히 일을 하고, 제가 영상 수익이 나오는 부분을 뭐 제 생활비는 일부 쓰지만은 저도 주변에 같이 나누고 있다는 걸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생각에 너무 불편하게 안 봐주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조금 남기고 있습니다. 이게 또 참. 이것도 해야 되네. 동생, 이 차도 씻거라. 이 차도 이거 해야 된다. 하여튼 차 팔 수 있게끔 그렇게 해야 된다.
네.
이게 너무 싸게 가져와가지고 돈은 좀 들긴 듭니다. 이게 뭐 차 보시다시피 이거 지방 남바거든요. 수입된 지는 한 2년밖에 안 됐는데 이게 옵션이 좀 여러 가지가 달려가 이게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는데 이거 좋아할 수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지금 요거 하나 제가 이게 화면이 여기 연결된 거 있었는데 의자 뗐잖아요. CD가 돼가 있어 가지고 요즘 뭐 CD는 뭐 별로고 이 화면을 사용해 가지고 영상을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네요. 이게 모닝 거거든요. 이렇게 <laughs> 붙여놨네요. 자기 스타일이겠지만 이렇게 오리지널인데 색깔이 아이 봐라. 지금 이 동생 혼자서 지금 이거 하고 있는데, 야, 이게 안에 볼트가 안 빠집니다. 잠깐만 스톱 해봐. 이게 너무 일 많지? 안 되잖아. 빠지나 이거. 이거 안 되지? 돼? 괜찮아? 물 하면 안 돼? 물?
뭘?
그냥 물 해가 이렇게 하면 안 되나? 그게 안 낫겠나? 이게 안 빠지는데. 그냥 몇 개 이거 지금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한 개라도 안 빠지면 이게 안 빠지는데.
그래, 이게
지금 일이 엄청 많다. 이것도 많다. 이것도 힘들어. 이거 다 빼야 되잖아. 이것도 낸다. 내가 볼 때는 힘들다.
몇 개요?
그래 하자. 이거는 유광렌즈로 안 빠져요. 이거 한 개만 안 빠져도 안 빠지는데. 다 어떻게 뺐냐고. 그냥 물 청소하자, 물 청소. 그래, 그렇게 하는 게 낫다. 야, 안 빠집니다, 이거. 이거 다 해가지고 몇 개나 되냐. 엄청 많아. 그냥 청소만 하자, 깨끗하게.
네.
야, 아들. <laughs> 가야 되겠습니다. 아들 학교 마칠 됐어요. 시간 다 됐습니다.
승규 내일 골프 치러 가려고 아빠가 벌써 예약 다 해놨다.
예.
배가 고프나?
배고프다.
아빠도 배고프네.
집에 가서 라면 한 개 먹어야겠다.
엄마가 가면 집에 없다.
엄마 어디 갔나?
이모들하고 놀러 갔다.